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정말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주분들 이렇게 흥이 많으신 분들인지 이렇게 오늘 처음 알았어요. 오늘 일찍 와서 구경을 했는데 저기 끝도 없이 모으신 분들을 보고 와, 정말 대단하다 생각을 했고요. 오늘 엔딩으로 <laughs> 박서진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 저 주시는 거예요? 그 저 주시려고 가져오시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 그 내가 그 거기 가면 스피커가 빙 거려가지고 가지를 못하고 감사합니다. 그 아니 그냥 그냥 예? 아, 형님 감사해요. 예. <laughs> 아이고, 아니 그냥 그냥 오셔도 되는데 사, 아니 그 연약한 몸으로 이 무거운 걸 들고 오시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뜻깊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요 박서진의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 혹시 진아야 노래 아세요? 아, 정말 아세요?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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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봐 주시고 괜찮다, 괜찮다 싶으면 앞으로 더욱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진아야 노래 괜찮아요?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늦은 관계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부터 순서를 바꿔서 메들리를 들려드릴 텐데 아신 곡이 나오면 큰 소리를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을 좀 놓지 말고 박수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정말 준비되셨어요? Let's go! 좋다! 손머리 위로 박수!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예! 미쓰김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이치가 말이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상주. 이전에 당신들에게 아, 잘 있거라 상주 항구야. 미쓰김도 못 잊어서 미쓰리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날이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상주 항구. 음악 꼭 켜고 졌어. 예! 안 되겠다. 무대로 복귀. 예, 예, 예. 헤어지면 그리우고 만나보면 시대하고 몹쓸 거리의 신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다시 생각상으로 제가 니네 청춘. 예? 아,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고마워요 누나. 좋구나. 여러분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알고 사는 바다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천의 등을 다 같이 홍도야 홍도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이 분위기 끊지 말고 계속해서 강원아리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시고 함성 주시고. 앵콜! 아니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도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혹시라도 박서진이 또 보고 싶다면 매주 토요일 열 시 사십오 분 살림남 꼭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매주 화요일 아홉 시 사십, 아홉 시 오십 분 한일 가왕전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